네, 16년도 2회차입니다. 자, 그리고 코발트. 진짜 빈출이라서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자, 코발트, 스텔라. 스텔라이트도 아니고 그냥 스텔라라고 외워주세요. 우리 그 맥주 중에 스텔라 있죠? 그 코발트. 그렇게 암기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랄루민 너무 많이 나왔죠? 알구마마, 알구마마. 자, 그리고 또 두랄루민을 어떻게 보여? ESD라고도 하죠. 그래서 알구마마. 63번 보겠습니다. 표면경화법. 이거 저번에 설명했죠? 어떻게 이 탕에다가 우리 이거 왔다 갔다 한다고. 자, 이거 질화법. 침탄 몰라도 일단 질화법으로 가는 겁니다. 64번 보겠습니다. 여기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라고 물어봤죠? 우리 생각난 김에 써보죠. 18%, 이거 4%, 그리고 V가 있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 해당되지 않는 거 바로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비중이 가장 큰 거, 납이 제일 크죠. 66번 서브제로에서 틀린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서브제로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볼게요. 자, 일단 서브제로에서는 결국엔 마텐자이트화를 시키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담금질 이렇게 써있네요, 아예. 자, 그리고 시화가 적다면은, CO 변화가 적다면은 가장 좋은 게 되는 것이 바로 서브 제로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틀린 것은 하면은 소거법으로 1번 하면 됩니다. 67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틀린 것은 고망간강으로 틀린 것 뭐냐고 물어봤는데, 이거 그냥 고망간강 하면은 일단은 엄청 단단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이 앞에 고가 붙었잖아요. 그래서 딱 들어도 뭔가 좀 단단한 느낌이 오시죠? 그래서 이런 거는 단단하기 때문에 여기 파쇄기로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단단하기 때문에 마텐자이트가 아닌 오스테나이트. 예. 오스테나이트 단단하죠? 근데 마텐자이트보다는 안 단단하지만 오스테나이트 조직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수인법에도 사용이 된다. 딱 여기까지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4번. 네, 68번 볼게요. 68번에는 강의 5대 원소라고 되어 있어요. 자, 5대 원소 이참에 그냥 한번 외워보시죠. 네, 바로 이렇게입니다. 플스 시망탄. 전 이렇게 암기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플스라는 게 플레이스테이션 PS라고 하죠. 플스, 시망탄, 네, 규소, 이렇게 망, 탄.
탄. 탄은 이제 탄소가 되겠죠. 탄소. 자, 플스시망탄 해서 이 순서가 꼭 이렇게 안 외워도 돼요. 그냥 외우기 쉽게 이렇게 한 겁니다. 자, 그럼 플스 시망탄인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69번 볼게요. <clears throat> 제가 1회 때도 말했던 것 같아요. 자주 나온다고. 자, 우리 CSI <clears throat> 하면 뭐 과학수사가 아닌 우리 이제 마우러가 생각나는다 했죠. 그래서 정답은 마우러입니다. 자, 70번입니다. 자, 70번 과공석의 탄소 함유량. 자, 이거 한번 알아보죠. 네, 지금 같은 이제 표가 보이시죠? 요거는 이제 너무 넘사 위에 있는 그 학점으로 보시면 돼요. 4.3 공정. 자, 밑에는 좀 편향적이게 좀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쭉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가 이제 퍼센티지 함유량, 탄소 함유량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과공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과공 2%까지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다 4.3까지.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요 표 꼭 한번 적어보세요. 교재에다 적든 아니면은 뭐 따로 노트에 적든 한번 꼭 적어보세요. 자, 넘어갈게요. 네, 이 문제 좀 어렵죠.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릴리프 밸브가 이제 보입니다. 이 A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솔직히 좀 확률적으로 찍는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찍을 때 찍더라도 1번과 3번은 찍으면 안 돼요. 자, 릴리프 밸브가 있기 때문에 이거 3번 아니면 4번으로 찍어야 되는데, 네, 이거는 3번입니다. 72번 보도록 할게요. 72번에는 요거 출구라는 데에다가 하이라이트 한번 쳐볼게요. 출구. 출구가 영어로 뭐죠? 그렇죠. 아웃이죠. 따라서 아웃 하나 있죠. 3개. 네, 요거 어떻게 돼 있냐. 자, 요거 두 개죠. 하나, 두 개. 그리고 1, 2, 3, 4, 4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잠시만요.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자, 다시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 다섯 개구나. 다섯 개. 이렇게 돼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이 두 개 해서 정답은 4번입니다. 잘 보셔야 돼요. 헷갈릴 수도 있네요. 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거 항상 잘 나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요 유속을 한번 구해봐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제 강의에 유체역학 다 수강하셨죠? 그러면 이제 다 푸실 줄 아실 거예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 거의 유체역학 문제죠.
자, 대입을 이제 해보는 겁니다. 자, Q는 요거고 내경 D는 요거여서 다 대입하시면은 V값 나오겠죠? 정답은 1번입니다. 76번입니다. 앞에 사실 볼 필요는 없고요. 구성기기에 이물질이 제거되는 거 이것만 보셔도 3번입니다. 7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복운동이라 되어 있으면 그냥 플랜저 끝. 78번 볼게요. 자, 한쪽 방향은 이렇게 되네. 역방향은 힘들다. 체크를 해보죠. 79번 감속이래요. Deceleration. 우리 악셀, 그거 악셀 아시죠? 악셀은 가속이면은 deceleration은 감속에 해당되는 거죠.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네, 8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0번에는 요 릴리프 밸브가 뭐냐 라고 되어 있죠. 요거죠. 그래서 1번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어김없이 동역학 부분은 그냥 좀 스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답만 보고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83번 보겠습니다. 83번은 좀 이건 쉬운 거예요. 자, 이쪽으로 되면은 이게 왔다 갔다 해도 왔다 갔다 하겠죠. 이런 거를 우리 병진 운동이라고 합니다. 자, 이 문제는 좀 자주 나와서 또 가져왔습니다. 자, 주기 여기에서 이렇게 됐을 때 최대 값은 어떻게 되냐라고 되어 있죠. 자, 중요한 거는 그냥 이겁니다. 자, 이런 꼴이 보이면은 그냥 오메가 제곱 A예요. 네. 왜 그러냐고요? 네, 그냥 그렇게 외우시는 게 또 좋습니다. 네, 89번 풀어볼게요. 이건 고유 진동수 풀어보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은 우리 F는 2파이분의 오메가죠. 자, 오메가부터 한번 구해볼까요? 자, 오메가는 루트 G분의, 델타분의 G죠. 이 델타에 대입할 것은 요거 처짐 넣어주시고 G는 9.8 넣어주시면은 오메가 나오죠. 그 오메가를 여기다 대입해주게 되면은 우리 고유진동수 F는 2번이 나옵니다. 네, 91번 한번 풀어볼게요. 냉각, 우수한 냉각, 냉각 능력 우수한 거. 자, 4번인데, 자, 이거 소금물입니다. NaCl, 그래서 소금물.
자, 92번 작은 철구만 보시면은 그냥 3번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넘어갈게요. 84번 볼게요. 84번. 이렇게 되어 있는 아크 용접. 다 아크 용접이네. 근데 이 용제와 와이어가 분리되어 공급된다. 요걸로 submerged. 네, 96번입니다. 이건 좀 논란이 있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이거 둘 다 정답 처리됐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 네, 전기적 신호고 회전 피드백한다. 네, 97번에는 이거 좀 오타가 있네요. 일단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건 무엇이냐 그랬죠. 자, 소성이라는 것은 자, 널링 가공도 포함되고 압출도 포함되고 전조도 포함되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쉽게 외울까요? 굳이 이렇게 필요는 없지만 어차피 뭐 암기하는 챕터니까 한번 이렇게 외워보세요. 소성아, 앞에 널린 게 전조야. 자, 앞이라는 것은 여기 앞, 널링, 널링, 전조, 전조. 네, 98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삭유라고 되어 있죠. 절삭유의 역할로 틀린 것은 이 절삭유 문제는 저번 시간에 나왔던 것 같아요. 당연히 칩의 친화력 도와주고요. 냉각에도 도움을 주고요. 마찰 감소에도 도움이 되죠. 근데 표면 조도를 향상시킨다? 향상시키진 않죠. 정답은 3번입니다. 네, 이것도 넘어가고요. 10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래핑 다듬질에 대해서 틀린 것은? 그럼 맞는 것부터 한번 봐서 이제 소거하는 게 더 빠르겠죠. 내식성이 증가된다. 맞죠? 윤활성 좋아지고요. 마찰 계수 적어지죠. 내마멸성이 증가될까요, 과연? 왜냐면 이게 표면이 엄청 깨끗해진 거잖아요. 이렇게 윤택이 반짝반짝 하는 거죠. 마멸성이 증가될까요? 아니죠. 오히려 감소되겠죠. 정답은 2번입니다.